자, 이번에는 예각, 직각, 둔각을 한번 배워볼 거야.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자, 여기가 C가 되면, 자, 직각삼각형의 조건이, 그지? 배웠지? 직각삼각형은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 이게 직각이었지, 그지? 필기는 나중에 해. 자, 예각은 둔각부터 볼게. 둔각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A와 여기 B의 길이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각도만 이렇게 올릴 거야. 즉, 여기 길이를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 거야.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은 A, B, 자, C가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자, C가 그럼 늘어났니? 짧아졌니? 아, 네네네, 다 늘어났니? 줄어들었니? C가 흰색이 더 길어? 노란색이 더 길어?
뭐가요?
누가 더 길어요? 둘 중에. 흰색 C가 더 길어? 노란색이 더 길어?
흰색.
흰색이 더 길어요? 뒤질래요? 어떻게 이게 더 기니? 이게 더 짧지, 새끼야. 이게 짧고 길잖아. 같은 A, B가 있을 때 얘가 늘어나지 않았냐? 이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그죠? 이게 더 늘어났죠?
B는 글씨가 더 짧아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 C 제곱에, 봐봐. 근데 내가 A와 B를 고정한 길이로 놨으니까 얘네 둘은 같아. 크기가. 그죠? A, B를 안 변화시켰으니까. 근데 C는 늘어났죠. 그럼 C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C는 커졌으니까 큰 걸 제곱하면 더 커지겠지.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와줘야 돼. 이해되냐? C는 커졌고 A, B는 그대로니까. 근데 얘가 등호일 때였는데 얘가 커졌으니까 이쪽으로 와줄 거 아니냐? 얘가 둔각이야, 둔각.
네.
되냐? 자, 그럼 이제 예각도 한번 해보자. 자, 예각 한번 해볼게요. 자, 예각. 야, 예각도 보시면 각도만 내가 이렇게 싹 줄일 거야. 각도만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길이 B가 되게끔.
주황이 더 짧아요.
그러면은, 그치. 자, 봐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같은데, 자, C제곱에서 C가 짧아졌니? 길어졌니? 짧아졌으니까 얘가 더 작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직각삼각형, 얘가 둔각삼각형, 얘가 직각삼각형의 조건이 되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뭐가 됐든 간에 꼭 기억해둬야 될 거. 일단 삼각형이 성립을 하려면 가장 긴 변이 짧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커야 될까, 짧아야 될까?
커요.
어디가, 어디 쪽이죠? 요거야, 요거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이요? 이 번 하면 좆대. 왜냐하면 C가 존나 긴나 생각해봐. A가 이지랄하고.
이에요.
그치, 위에가 되겠지. 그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정리. 정리해주세요. 음.